눈 감고 편안하게 소리만 들어도 되는 건강생활 주치의입니다. 혹시 최근 들어 화장실에 다녀온 뒤에도 마음이 개운치 않으신가요? 변이 가늘어지거나 변비나 설사가 한 달 이상 이어져 걱정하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또 건강검진을 앞두고 대장 내시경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망설이고 계신 분도 분명 계실 겁니다. 오늘은 삼십 년간 소화기 질환을 연구해온 소화기 내과 전문의로서 대장암의 조기 발견과 예방에 있어 가장 확실한 방법인 대장 내시경에 대해 속 시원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수면 내시경과 비수면 내시경의 차이점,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 비수면 내시경이 더 안전한 선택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짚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정기적인 대장 내시경 검사 하나만으로도 대장암을 예방하고 완치까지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내시경의 불편함과 두려움 때문에 검사를 미루시지만 오늘 제 설명을 들으시면 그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검사 방법의 선택부터 준비 과정까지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의 식습관이 서구화되면서 대장암 발생률이 꾸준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놀라운 점은 과거에는 주로 오십 대 이상에서 발생하던 대장암이 이제는 더 젊은 나이에서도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국가암정보센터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 우리나라에서 대장암은 전체 암 발생 순위 이 위를 차지할 만큼 흔한 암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대장 내시경은 정확히 어떤 검사일까요? 아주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대장은 약 일 점 육 미터 정도 되는 길고 유연한 관입니다. 대장 내시경은 그 관의 끝에 작은 카메라를 달아 몸속으로 직접 들어가 대장 내부 전체를 꼼꼼하게 살펴보는 검사입니다. 의사가 직접 눈으로 대장 점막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죠. 대장 내시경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진단과 치료가 동시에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검사를 하다가 혹시라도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을 발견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장암의 씨앗이 될 수 있는 용종을 발견하면 내시경에 달린 작은 기구를 이용해 즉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올가미 같은 도구로 용종을 깨끗하게 잘라내는 것이죠. 이렇게 용종을 미리 제거하는 것만으로도 대장암을 예방하는 아주 확실한 방법이 됩니다. 만약 용종의 크기가 크거나 이미 암으로 진행된 것으로 의심될 경우에는 조직의 일부를 아주 조금 떼어내 정밀 검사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암의 종류를 정확히 파악하고 앞으로의 치료 계획을 세우는데 결정적인 정보를 얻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이 검사와 동시에 이루어지니 정말 효율적인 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증상이 있을 때 대장 내시경을 꼭 받아야 할까요? 만약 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갑자기 변비가 심해지고 변이 연필처럼 가늘어지는 변화를 느꼈다면 나이에 관계없이 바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또한 특별한 이유 없이 한 달 이상 설사가 계속되는 경우에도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물론 아무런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적인 검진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오십 세부터 국가암 검진을 통해 대장암 검사를 시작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부터 대장암 발생률이 눈에 띄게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 발병 연령이 점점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예방을 위해서는 사십 대부터 미리 정기검진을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수면 내시경과 비수면 내시경의 차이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면 내시경이라고 부르지만 정확한 의학 용어는 의식하 진정 내시경입니다. 전신마취처럼 완전히 잠드는 것이 아니라 진정제를 투여해 잠이 올 듯 말 듯한 편안한 상태를 만드는 것입니다. 검사 중에 의사가 옆으로 돌아누우세요 하고 말을 걸면 몸을 움직일 수 있을 정도의 얕은 진정 상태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검사 중에 불편함이나 불쾌한 기억이 거의 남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처음 내시경을 받으시거나 불안감이 큰 분들에게는 수면 내시경이 편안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비수면 내시경은 진정제 투여 없이 맨정신으로 받는 검사입니다. 검사 중에 의사와 함께 화면을 보면서 자신의 대장 상태를 직접 확인할 수 있고, 검사가 끝난 뒤에도 회복 시간이 필요 없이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검사 중에 배가 더부룩하거나 약간의 불편감을 느낄 수는 있지만 숙련된 전문의에게 받으면 대부분 큰 어려움 없이 검사를 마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경고가 있습니다. 바로 수면 내시경이 모든 사람에게 안전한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특히 연세가 많으시거나 심장 또는 폐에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의 경우 수면을 유도하는 진정제가 호흡을 억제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매우 드물지만 심각한 부작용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검사 전에 의사에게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알리고 어떤 방법이 더 안전할지 충분히 상의해야 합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오히려 비수면 내시경이 훨씬 안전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캡슐 내시경에 대한 잘못된 정보에 대해서도 경고하고 싶습니다. 알약처럼 생긴 작은 캡슐을 삼키기만 하면 되니 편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캡슐 내시경은 용종을 발견하더라도 즉시 제거할 수 없어 결국 치료를 위해 다시 대장 내시경을 받아야만 합니다. 또한 대장 내부의 모든 곳을 꼼꼼히 살피기 어렵다는 명확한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로서는 대장암 예방과 진단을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일반적인 대장 내시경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대장암은 식습관의 변화로 인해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으며 발병 연령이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둘째, 정기적인 대장 내시경은 대장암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셋째, 수면 내시경과 비수면 내시경은 각각의 장단점이 있으며 특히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의사와 반드시 상의하여 본인에게 더 안전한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검사를 앞두고 두려운 마음이 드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잠깐의 불편함이 앞으로의 건강한 삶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전문 의료진과 상의하여 본인에게 맞는 방법으로 안전하게 검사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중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가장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곁을 지키는 건강생활 주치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